자, 이제 아홉 번째 계유월 임수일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절입일은 9월 7일 토요일 갑술일에 해당하는 백로절에 계유월이 옵니다. 오후 12시 11분이고요. 계유월에 이제 해당하는 9월달 추석 연휴 껴있죠? 참고하시고 일간별 순서 이제 아홉 번째 임수일간까지 왔습니다. 마지막 기토일간 하나 남았고요. 오늘 임수일간 부지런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수가 갑진년의 식신 편관으로 되어 있죠. 계유월의 핵심 포인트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신 갑목으로 새로운 진로 모색, 새로운 진로에 대한 모색을 하게 될 수 있다. 기존에 하던 일을 정리할 수 있는 운입니다. 뭐든지 간에 내가 새로운 일을 하려고 하면은 기존 거를 축소시키든지 뒷전으로 밀려놓든지 하던 일에 대한 실증이나 권태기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죠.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관계도, 사람 관계도 개선을 하기 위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든지 아예 끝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관계에 대한 것도 이 식신으로 재구성할 수 있다, 이런 거죠. 식신은 대부분 가만히 있으면은 그냥 무난하게 넘어가는데 어떤 위기의식이라든지 여러 흐름들에 어려움들이 따라오면은 반드시 재구성을 하고 넘어갑니다. 문제 해결을 한다는 거죠. 정확하게 고치든가 아니면 끝내든가 이렇게 아예 작정을 하고 정면 승부를 하는 게 식신입니다. 뭐 타협이 없어요. 타협이 없다. 그래서 관계를 개선한다는 건 뭐겠어요? 문제가 있을 때 이제 그걸 해결한다는 얘기죠. 해결해서 관계 개선한다. 변경은 이제 대상이 바뀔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대상이 바뀔 수도 있고 갈아치울 수도 있다. 이 식신이 착한 것 같아 보이지만 무서운 게 마음에 안 들면 이제 갈아치울 수 있어요. 한번 또 화가 나거나 돌아서면 또 냉정한 게 또 식신이기도 해서 돌아설 때 이제 후회 안 하려고 최선을 다하는 거죠. 식신의 성향이기도 하고 갑진년의 임수가 이제 그런 형태를 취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진토 편관에 대해서 설명하자고 하면 자리에 대한 변동사항이 따라오겠죠. 임수한테는 편관이 두 개가 있는데 진토하고 술토 이렇게 지지에 두 가지 편관이 있죠. 천간에는 무토밖에 없는데 지지로 내려오면은 계절상 봄에 해당하는 진토하고 가을에 해당하는 술토 이렇게 진술토가 있는데 술토는 분명하게 딱 고정화 해가지고 쭉 끌고 나가는 거예요. 밀고 나가고 끌고 나가고.
근데 진토에 대한 것들은 자리에 대한 변동사항 이런 게 이제 따라오는데, 이게 왜 따라오느냐? 진토 이제 변화무쌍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변화무쌍하다. 한 가지로 규정되지 않는다. 자리에 대한 문제들이 따라올 만한 그런 운이에요, 임수일간. 그래서 직장 문제 같은 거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포지션에 대한 것들, 그런 것들이 다방면으로 이리 튀고 저리 튈 수 있다. 럭비공 같은 관운이다. 이런 얘기 할 수 있겠죠. 계획이 또 변경될 수도 있고, 시스템 재구성, 번거로운 일 수반, 시스템 재구성 등 번거로운 일 수반, 번거로운 일 수반, 번거로운 일 수반된다. 그리고 이제 계유월로 넘어가서 계수하고 유금 설명해 볼까요? 계유월에는 임수한테 계수가 겁재다. 겁재니까 긍정적이라고 하면은 이제 도움받을 일 생기겠죠. 겁재가 내 걸 꼭 다 탈취해간다, 뺏어간다 이렇게만 보실 게 아니라 긍정적일 때는 정말 뜻하지 않은 도움들이 옵니다. 정보 같은 것도 어지간해서는 내가 얻기 힘든 정보들 많이 따라오게 되고요. 손 안 대고 코 푼다라는 말 있죠. 진짜 손은 안 댔는데 엄마가 아이들 흥 하라 하면서 대주잖아요. 손수건이나 휴지 대주면서 손 안 댔는데 코 푸는 거죠. 그게 마치 겁재와도 같습니다. 내가 성실하게 내 손을 대고 코를 풀지 않았는데 코가 풀리는 거죠. 손 안 대고 코 풀기. 그래서 이제 도움받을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겁재가 긍정적일 때는 도움받을 일이 생기고, 책임에 대한 게 따라오는데 문제가, 근데 책임 안 졌는데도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문제점에 대한 것들이 정확하게 딱 적발이 되는 것이 이제 정재라고 하면, 겁재는 그 구렁이 담 넘어간다라고 하죠. 구렁이가 담 넘어갈 때 겁재짓을 하는 겁니다. 그 구렁이 사주에 겁재가 있을 수도 있고, 구렁이 담 넘듯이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게 이 겁재의 키워드이기도 하다. 묻어간다. 우리가 묻어가는 거 있잖아요. 돈 안 냈는데 돈 낸 척 하면서 같이 친구들하고 막 술 마시고 밥 먹고 그렇게 묻어가는 거예요. 아무도 몰라. 회비 냈는지 안 냈는지. 그게 이제 겁재죠. 그래서 언뜻 보면은 날강도 같이 보이기도 하는데 긍정적으로 따졌을 때는 혜택을 보기도 하는 그런 시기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수가 온 흐름이니까 한 달짜리에 그런 영향을 받는다고 할 수도 있다. 그래서 겁재를 무조건 나쁘게만 볼 게 아니라 부정적인 것도 있지만 또 긍정적인 것도 있다라는 거 한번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정적이라고 하면은 또 당연히 겁재의 흉작용을 또 빼놓을 수 없겠죠. 정재는 일에 대한 결과예요. 그 결과를 봐야 되는데 이 겁재가 부정적인 작용하면 뺏기는 거죠. 뺏기거나 결과를 못 보는 겁니다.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 예, 누가 물건 갖다 주기로 했는데 소식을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오는 거죠. 그 중간에 뭐 먹튀를 하거나 갖고 날랐다는 얘기니까.
없어지는 거죠. 증발했다. 함흥차사됐다. 함흥차사 이런 말 했죠? 함흥차사. 사람을 시켰는데 돌아오지 못하고 거기 가서 이제 죽는 거죠. 함흥차사. 엉뚱한 결과의 형태. 이 겁재는 항상 결과가 어떻게 따라올지 모르는 겁니다. 결과를 예측할 수가 없어요. 밑으로 내려야 되는데 결과가 엉뚱한 결과의 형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부정적일 때 이렇게 결과를 보지 못하거나 뺏길 수도 있겠고요. 내가 했는데 내가 한 줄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누가 다른 사람이 한 줄 알고. 그래서 이제 엉뚱한 결과의 형태 이렇게 또 볼 수 있고, 계유월에 정인 유금으로 볼 것 같으면은 목욕지로 새로워진다. 목욕지라는 거는 목욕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어린 시절에 수영장이나 목욕탕 가서 뛰어놀고 좌충우돌 넘어지고 깨지고 그런 것들이 이제 목욕지의 형상이죠. 물건 같은 거 가지고 놀 때 몇 번 가지고 놀다 보면 이제 재미없죠. 싫증나고 지루하고. 그러니까 이제 목욕지라는 키워드는 바꾼다라는 개념도 돼요. 새로워진다, 바꾼다, 유행 탄다. 그래서 이제 임수가 유금에 이르러서는 목욕을 하는 때니까 때 벗기고 시원하게 샤워하고 또 이제 목욕하고 나면 새로운 옷으로 갈아입잖아요. 그러면서 신선해지는, 리프레시가 되는 그런 부분으로다가 연결이 될 수 있는. 문서적인 도움이라는 것은 이제 주변에서 나를 이제 목욕시켜주는 거죠. 내가 나이가 꼭 어리고 성인이고 이런 거 떠나서 우리가 이제 돈 내면은 때밀이들이 때 밀어주잖아요. 그게 이제 새롭게 나를 목욕을 시켜주는 거니까 도움이 되는 거죠. 도움. 문서적인 도움이란 것은 내가 이제 일을 안 했는데 일이 해결이 되는 게 그게 문서잖아요. 그런 형태로다가 도움을 얻기도 하고, 혜택도 되겠죠. 집안에서 내려오는 혜택이나 유산 상속, 이따 재물운에서 하겠지만 각종 증여에 관련된 문제, 이런 식의 이제 뭐 돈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부모와 관련된 재산 정리하고 이런 것도 운기에 들어있다, 가능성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각종 서류 정리 뭐 이런 거는 이제 뭐 아예 좀 확실하게 좀 하고 싶은 분들의 경우에는 갈라서는 형태의 서류 정리도 될 것이고, 기존에 나가 있던 사람이 들어와서 합치고 그런 재회하는 것도 될 수 있고, 다양하게 포커싱이 좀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계유월까지 설명했으니까 직장운부터 해가지고 하나씩 살펴볼까요? 유동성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근데 그 안에서도 이 겁재와 관련된 문제들, 또 이 정인 가지고 또 문서들이 움직일 수 있으니까 잘 봐야겠죠. 크게 힘들이지 않아도 알아서 척척 진행이 될 수 있는, 그러니까 겁재가 작용을 하니까 임수가 좀 묻어가는 그런 운이라고도 할 수 있고, 문제가 생겨도 해결사가 따로 존재하는, 막상 불이 났는데 불 꺼주는 사람은 따로 있는 거죠. 누가 불을 냈다든지 아니면 불이 났으면 내가 피해를 입어야 되는데 해결사가 와가지고 소방관이 불을 다 꺼주는 거죠.
그러니까 크게 힘들이지 않아도 알아서 척척 진행이 되는. 개중엔 척척 박사를 만나가지고 의뢰를 할 수도 있고 전문가하고 상의하는 그런 일에 대한 포인트도 생길 수 있겠죠. 부정적이라고 했을 때는 제3자와 엮일 일 이런 거 좀 생길 수 있습니다. 삼각관계라든지 제3자와 엮일 일, 그리고 또 싫어하는 사람과의 대면 이런 게 또 있을 수도 있어요. 싫어하는 사람과의 대면. 우리는 열심히 일을 하고 노력을 해도 안 맞는 사람도 있어요. 나를 또 안 좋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을 수가 없기 때문에 동쪽에 가면은 또 동쪽에서 날 싫어하는 사람이 있고, 서쪽에 가면 또 서쪽에서 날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딜 가도 그런 사람이 존재할 수 있는데, 그런 표현이나 느낌 같은 게 나한테 직접적으로 다가오느냐, 아니면은 싫어하긴 하는데 티를 잘 안 내느냐, 이런 차이인 것 같아요. 싫어도 그냥 넘어간단 말이에요, 일반적으로는. 근데 싫은 티를 팍팍 내면서 나랑 이제 마찰과 싸움을 걸어온다. 그러면은 그런 것들이 이제 좀 피곤하겠죠. 그래서 요런 때 누군가하고 마찰 생기진 않은지, 싸움 같은 거 당연히 생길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예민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일단 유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예민해질 수 있다. 평상시에 예민했으면은 이때는 예민 보스가 되겠죠. 예민 보스. 백수나 구직자라고 하면은 취직은 좀 가능한 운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취직이 문제가 아니고 입사하고 나서 사람 때문에 좀 고민할 수 있습니다. 취직이 문제가 아니라 그 회사 내에서의 어떤 분위기나 사람, 그리고 이제 포지션에 대한 걱정, 이런 것들이 좀 따라올 수가 있다. 이건 좀 보시면 되겠고, 이직을 희망한다라고 하면 이직의 가능성은 마찬가지로 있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어요. 그 얘기는 이직하고 나서의 문제일 수 있겠고, 이직을 하던 도중에 예를 들어서 아무도 모르게 이직을 하려고 했다가 다 그냥 뽀록 나는 거죠. 알게 되는 것들. 또는 누구한테는 알리고 싶지 않았는데 그 귀에 들어간다거나, 그 안에서의 어떤 서류 정리나 문제 같은 것들이 원만하게 해결되지 않았을 때 조금이라도 delay가 된다든지 이런 것들 있죠. 그러니까 일이 순조롭고 매끄럽지가 않은 거예요. 부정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면 오히려 수월할 수가 있겠죠. 한 달 뒤에 하려고 했는데 그냥 보름 만에 딱 정리가 돼서 일찌감치 바뀌거나 변경될 수 있는 그런 흐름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다. 예상치 못한 거라는 거는 꼭 문제만은 아닙니다. 잘못된 문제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로 내가 성장하는 단계에서의 어떤 성장통 같은 것도 생길 수 있는 거니까 한 번쯤 주의해서 보시면 되겠죠. 일반 직장인이다. 그러면은 안정기로 접어들 수 있는 시기입니다. 크게 별 문제 없이 평이하게 넘어가는 겁니다. 겁재운이 왔어도 무슨 재물을 털리거나 크게 누가 나를 괴롭히고 뭘 뺏어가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별일 없이 넘어갈 수 있어요. 안정기로 접어드는 시기다. 부정적으로는 이제 한 차례 크고 작은 잡음이 또 예상이 될 수 있어요. 한 차례 크고 작은 잡음이 예상이 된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예상치 못한 일이 이제 뭐 작은 일부터 해서 개중에는 큰 일로 고배를 맛보는, 괜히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손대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것도 있죠. 그러니까 이제 건들지 말아야 될 것은 안 건들면 돼요. 괜히 긁어부스럼 만드는 거죠. 긁어부스럼. 긁지 말라는 얘기죠. 복권도 긁지 마라. 이런 시기에는 복권 잘못 긁었다가 당첨이 돼도 문제고 안 돼도 문제. 돈 생겼다고 우리 가끔은 목숨이 위태로운 일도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없었으면은 그런 일이 안 생기는데 복권 잘못 긁어가지고 당첨됐다고 좋아했는데 갑자기 이제 사건 사고로 막 곤란해지고, 그런 크고 작은 일에 어쨌든 저 잡음이 예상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이제 사업운을 볼 것 같으면은 사업운은 일이 잘 되겠죠. 품목이 넓어지거나 뭐 확장이 가능한 운이 됩니다. 이런 시기에는 팀워크가 잘 되는 거죠. 팀워크가 잘 맞는다. 그리고 이제 부정적으로 봤을 때 이제 매출 문제로 고민하게 되는 것들. 특히 인건비 있죠? 인건비. 요즘 사람 쓰는 게 참 만만치가 않습니다. 고용주 입장에서 돈도 그렇고 사람 다루고 근태 조절하고 문제점 있으면은 그걸 전달하는 과정에서의 어떤 감정 변화 이런 것도 신경을 써야 되고, 여러 가지로 좀 소통에 대한 문제가 예전하고는 다른 양상이죠. 그래서 매출 문제에 대한 고민이 생길 수 있고, 인건비, 그리고 이제 사람 관련된 TO 문제, 누가 뭐 빠지거나 그러면은 또 공백을 채워야 되니까 그런 것들 얘기할 수 있겠죠. 직장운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성운하고 재물운 또 알아볼까요? 자, 임수일간 계유월의 이성운은 다양한 이벤트나 감동받을 일, 뜻하지 않게 이제 좋은 일들이 따라오는 거죠. 애정지수가 다른 때보다 높아질 수 있어요. 긍정적인 측면이면. 이 겁재가 있을 때는 이 서비스 정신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사람을 만날 때도 겁재가 있는 사람의 어떤 캐릭터다, 특징이다, 장점을 좀 집어내고 싶다 이러면 서비스 정신이라고 할 수 있어요. 뭐 이벤트라든지 뭐 기쁨 주고 감동받고 뭐 이런 일들. 임수일간 계유월에는 뭐 완전 SBS죠. 감동받을 일.
이게 크고 작은 감동이란 얘기죠. 뭐 선물을 받을 수도 있고 그냥 평상시대로 뭐 데이트하면서 그냥 뭐 만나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솔로에 있던 사람들 또한 이제 연애 가능성이 열리는 그런 것들 굉장히 감동받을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부정적이면은 이제 끝내는 거예요. 이거 뭐 이연인 관계다 그러면은 크게 싸우거나 이제 헤어질 일, 썸 타다가도 뭐 끝날 수도 있고, 솔로는 뭐 솔로대로 그냥 가는 거고, 크게 싸우고 헤어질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억울한 일이라든지 누구 한쪽이 좀 오해나 의심 이런 게 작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따가 또 얘기할 삼각관계 이런 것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솔로부터 좀 차근차근 볼게요. 이성을 만날 주변 환경이 중요하겠죠. 내가 연애하고 싶다. 어디서 만날 상대가 있어야 됩니다. 그냥 뭐 만나고 싶다 해서 아무데나 가가지고 뭐 어디 번호 따고 그럴 순 없으니까 주변 환경이 중요하다. 안정적으로 만날 수 있는 주변 환경. 그런 것들이 잘 돼 있다고 하면 연애 가능성이 열리겠는데, 환경이 좀 어렵다 그러면은 관계가 좀 어렵겠죠. 가능성이 있더라도 되다가 말고 되다가 말고 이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솔로는 항상 어디서부터 문제냐, 이게 환경이 따라주는데 솔로인 경우는 거의 없어요. 뭐 그런 경우도 있긴 하겠지만 대부분은 이성을 만날 환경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뭐 예를 들면 이제 남자 학생들 남중 남고 공대 뭐 이런 코스, 뭐 여자들도 여중 여고 나오고 교대라든지 뭐 유아교육과나 간호학과 막 이러면은 남자 구경하기가 뭐 쉽지 않잖아요. 그 가까이에서는. 뭐 그런 것 같이 주변 환경이 이성이 잘 안 꼬이는, 뭐 가까이에서는 뭐 그렇기도 하고 본인도 노력을 해야만 알게 될 수 있는 이런 부분들, 그런 게 좀 중요하게 작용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내가 노출이 돼야 됩니다. 그 시장에 뛰어들어야죠. 그냥 멀찍이서 그냥 뭐 사람이 있나 없나 그거 가지고는 어린 반푼어치도 없다. 그리고 썸의 경우 보시면 친구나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해요. 혼자 가지고는 안 되고 썸을 타더라도 이렇게 저렇게 주변 환경, 뭐 친구랑 같이 만나면서 이렇게 좀 분위기를 만들어 갈 수도 있고, 도움 뭐 이렇게 해서 서포트 해주는 거죠. 연인 관계로 발전 가능성이 있다. 이 긍정적일 때 그렇고요. 부정적이면은 이거는 뭐 도움이 아니라 훼방꾼이죠. 훼방꾼. 그리고 이제 삼각관계에 노출이 된다 했을 때 이게 내가 다 잡은 물고기 놓치는 거죠. 그리고 죽 써서 개 주는 꼴, 그런 말 있죠. 다 보면은 속담이나 사자성어 이 사주적으로 다 해석이 가능합니다.
죽 써서 개준다. 다 잡은 물고기 놓쳤다. 열심히 내가 식상으로 공들여 놨는데 재성이라는 결과가 없는 거죠. 겁재가 개입되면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부정적으로 봤을 때는 훼방꾼이 반드시 나타날 수 있다. 의도적이든 아니면 의도적이지 않든 상관없이 어쨌든 나한테는 방해로 다가오는 거죠. 방해로. 관계 중단이 될 수 있으니까 주의할 필요가 있겠죠. 아니면 평소에 행실이라든지 신뢰관계 이런 걸 잘 쌓아놨다고 하면 그러면 누가 좀 훼방해도 상관없이 관계는 진행이 됩니다. 그거를 좀 잘 볼 필요가 있죠. 뭐든지 간에 내가 억울한 일 생겨봤자 신용이 높으면은 아, 그 사람 그럴 사람 아니다 하면서 오히려 내가 옹호를 받게 되는 경우도 생기니까 평소 행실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연인 사이나 부부지간이다 그러면은 또 이게 삼각관계나 억울한 누명 같은 거 쓸 일 있진 않는지 조심해야죠. 요즘에 별일도 아닌데 말이 많습니다. 메신저 뭐 텔레그램 하는 거 가지고도 뭐 의심한다 어쩐다 하고, 요즘에 뭐 커뮤니티 하는 거 가지고도 이성 사이에서도 그 뭐 연인 관계 사이에서도 뭐 이상하게 보고 뭐 선입견 갖고 뭐 이런 걸로 말이 많죠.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일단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성향 같은 것들, 뭐 정치 성향부터 해서 어떤 사고 관념 뭐 이런 것들을 규격화 시켜가지고 또 판단하는 이런 문화들도 또 한몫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나 아니면 그냥 기본적으로도 그냥 어떤 말 한마디나 여러 가지 행동 안에서도 억울한 일 생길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긍정적으로 보면은 기분 전환하는 거예요. 여행 다니고 기분 전환하고 관계가 뭐 좋아지는 거죠. 돈 쓰고 기분 전환하고, 목욕지라고 했으니까 어디 뭐 풀빌라나 뭐 펜션이나 뭐 호텔 예약해서 호캉스, 뭐 호텔 사우나 있잖아요. 그리고 뭐 수영장도 있고 스파 뭐 이런 거 마사지를 받으러 다녀도 되고, 뭐 하다못해 뭐 찜질방에 가든지 기분 전환 하시기 바랍니다. 임수일간 기분 전환 하시면 되죠. 여행 및 기분 전환. 부부지간이면은 여기에 이제 형제나 가족관계 관련한 이제 돈 문제가 좀 따라올 수 있어요. 아까 얘기한 뭐 상속이라든지 증여 문제 이런 게 좀 따라올 수도 있고, 투자 관련된 거 참여할 수 있겠죠. 내가 돈을 빌려준다든지 누가 뭐 필요하다고 하니까 거기에 보태준다든지 내가 필요해가지고 빌리러 다닌다든지 이런 게 이제 부부지간의 이슈로 따라오는 거예요. 내 쪽이 아니라 남편 쪽이 될 수 있고 처가 식구와 관련해서 거래를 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걸로 신경 쓸 일 생길 수 있겠죠. 문서적인 이동도 그 과정에서 뭐 가지고 있던 물건 하나를 팔든 정리하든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충분히 따라올 수 있는 것들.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이런 비슷한 일로든 아니면은 좀 가까운 일로 기분이 좀 상할 수 있는 일들, 서운한 일들. 그러니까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이제 싸우는 거죠. 부정적인 건 다 싸우는 겁니다. 겁재로 인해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키워드는 서운함, 억울함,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이런 거죠. 겁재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서운해하진 않아요. 했는데 왜 결과가 없냐 이거지. 근데 주변에서 뭐라고 합니까? 누가 하래? 이렇게 얘기하죠. 누가 시켰냐고. 나는 이만큼 했는데 왜 저만큼도 안 알아주냐? 그러면 누가 이만큼 하라고 시켰냐 이러는 거죠. 그러면 겁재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 있다. 다 맞는 얘기입니다. 한 사람도 억울하고 또 누가 하라고 시켰냐 마땅히 또 들어보면은 그 얘기도 맞고, 관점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이해를 해주냐 이런 거니까. 그래서 오지랖 부리지 말라는 거죠. 겁재 운이나 겁재가 있거나 겁재가 작용했을 때 괜히 남 오지랖 부려가지고 좋은 결과를 기대했는데 좋은 결과는 개뿔 맨날 욕이나 얻어먹고, 그러니까 이제 마음이 상하는 거죠. 그래서 겁재에 대한 키워드가 마음도 상하고 상처에 대한 면역에 약하다. 면역이 되어야 하는데 아물만 하면은 또 후벼 파니까 <laughs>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따라오기도 하는, 그럴 수 있겠죠? 신경 쓸래. 부부지간에 이제 돈 거래할 일 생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계유월에 돈 거래하거나 돈과 관련된 것에 여러 가지 거래가 따라오거나 신경 써주고, 돈이 없으면은 몸으로 퍼준다든지 가서 이렇게 노동해서 일 도와주고 이런 것도 될 수 있고요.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물운은 뜻하지 않은 행운이에요. 겁재 키워드는 행운. 그리고 이제 정인하고 같이 관계되니까 이게 또 문서적으로 연결이 되기도 하고, 예측하지 못했는데 갑자기 좋은 결과를 맞는, 그러니까 내가 하지 않은 결과인 거죠. 누군가는 결과를 엉뚱하게 보거나 못 본 건데 나한테는 뜻하지 않은 행운이 따라온 거죠. 그래서 겁재운에 물건 하나를 좋은 걸 주었다. 그거 누가 놓쳤다는 얘기예요. 내가 놓친 걸 먹은 거다. 새로운 이성을 만났다. 그건 뭐예요? 누군가 놓쳤다는 거니까 잘 되려다가 말았거나 그 전에 있던 사람이 엉뚱한 실수라든지 말도 안 되는 일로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겁재운에 만난 이성은 반드시 인과관계가 길지가 않아요. 짧게 그 순간 치고 빠지기 있죠? 틈이 그렇게 간격이 넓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성이 마침 생겼는데 헤어진 지 얼마 안 된 그런 경우일 수도 있고, 물건도 있잖아요. 지금 이걸 살려고 딱 해서 입수를 했는데 그 전 사람이 놓은 지 얼마 안 된 거, 그런 식으로. 하여튼 손이 탄 중고와 관련돼 있어요. 겁재는. 중고라든지 이력이 있다. 이력이. 그냥 새삥이 아니라 이력이 있다. 겁재는 생짜나 새삥이나 신삥, 생짜, 날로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제 회 좋아하잖아요. 날로 먹는 거. 그냥 생짜로 먹는 거. 그게 이제 일반 정재라고 하면 겁재는 이제 가공된 걸 먹는 거죠. 가공된 거. 누가 건드려 놓은 거. 조금 더 이렇게 손을 좀 대거나 과정을 거치거나 이런 것들. 그래서 뭐 뜻하지 않은 행운 이런 것도 따라올 수 있다. 개중에는 뭐 대박수도 누군가한테는 있겠죠. 해당이 안 되더라도 좀 써놓자고요. 이런 것도 이제 가끔 좋은 얘기 막연하지만 100명 중에 1000명 중에 1명이라도 해당되면은 뭐 맞는 거니까 가끔은 또 이런 것도 써놔야지. 대박수, 로또 당첨 뭐 이런 거. 가끔 또 복권 긁으신 분도 있을 텐데 이런 글귀라도 써놔야지. 아, 혹시 내가 뭐 이러기라도 할 텐데 맨날 안 좋은 얘기나 하고 조심하세요 이러면은 기분만 좀 그렇잖아요. 가끔은 또 이렇게 요행수도 좀 적어 놓겠습니다. 지인으로부터 좋은 정보 입수 이런 거 되겠죠. 좋은 정보를 입수해서 다양하게 투자와 관련된 부분이나 그런 것들. 그리고 이제 부정적이면은 키워드 그대로입니다. 이제 겁재로 털리는 거죠. 재성, 사기 또는 사기에 준하는 뭐 이용당할 일 조심해야겠죠. 항상 이제 겁재는 아주 달콤하게 친한 척 하면서 들어옵니다. 주변에서 들어오는 제안 같은 거 있는지 관찰해봐야겠죠. 제안 같은 거 관찰할 필요가 있다. 절대로 그냥 날걸로 안 줘요. 겁재는 까가지고 막 소스 다 발라가지고 입에 넣어주죠. 그렇게 서비스를 하는 이유는 나한테 털어먹을 게 있으니까. 그래서 누군가가 달콤한 말로 유혹을 한다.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우리가 이제 사기라는 게 꼭 돈만 사기가 아니잖아요. 심리적으로 당하는 사기도 이제 배신이라든지 구설수가 될 수도 있고 명예적으로 이렇게 손상당하는 뭐 그런 것들 다 포함해가지고 그런 거죠. 사기라고 꼭 돈 관련된 사기만 사기가 아닙니다. 다양하게 보실 필요가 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좀 해석을 할 필요가 있다, 이런 거고요. 임수일간 어쨌든 이제 겁재하고 식신하고 연결돼 가지고 겁재가 또 뭐 설기 당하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올 한 달 동안 겁재 영향권에서 우리가 또 벗어날 수는 없으니까 임수가 계속 겁재를 만났다는 거. 또 겁재 이 계수가 잘 안 보이죠? 거의 뭐 자객 수준입니다. 닌자예요, 닌자. 닌자, 자객. 그래서 이거 털릴 때 그냥 소리 소문 없이 흔적도 없이 털릴 수도 있고, 도움을 받는다고 하면 내가 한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나한테 그런 서포트를 해주는 거죠. 소리 소문 없는 서포트를. 그래서 이 계수가 작용하는 이런 사주라든지 운이라든지 이러면 이제 참모에 아주 적합합니다. 참모를 만난다든지 참모의 역할에 아주 적임자라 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라고 얘기할 수도 있다.
유금은 조금 예민해질 수도 있고 정확성에 관련된 전문적인 지식 또는 여러 가지 다양한 시도나 경험 이런 거니까 임수가 유금을 만나면 또 금생수가 되냐 안 되냐 뭐 이런 얘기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있으면은 일단 다 금생수고, 여기 이제 계수한테는 병지고 임수한테는 이제 목욕지란 얘기죠. 그래서 계수가 힘들게 일해서 만들어 놓은 문서, 임수가 목욕지, 그냥 풍덩 빠져가지고 뭐 열심히 물 받아 놓으니까 목욕하고 씻고 하는 거죠. 그렇게 뭐 날로 먹는 경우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다양하게 여러 가지 이렇게 본인의 상황에 적용시켜 가지고 이해를 또 해보시면 되겠고, 항상 말씀드렸듯이 운세에 대한 것들은 글자 하나 가지고 이렇게 보는 거니까 여러 가지로 참고 잘 해주시고, 또 마지막 남은 이제 기토일간 설명하러 또 와야 되니까 저는 임수일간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